자, 이번에 넷마블에서 나온 신의 탑 새로운 세계 기대작이죠. 제가 광고를 받아서 플레이를 해보게 됐는데요. 우선 플레이를 하기 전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캐릭터 테스트 이런 걸로 이제 게임 시작 전 간단하게 테스트도 있고요. 심지어 굽네치킨이랑도 지금 콜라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굽네치킨 시키면은 쿠폰 같은 걸 주는. 자, 또 출시 이벤트가 있습니다. 신의 탑 새로운 세계와 구글 플레이 게임즈 출시 기념으로 이제 100% 당첨 선착순 행사거든요. 이거 정말 야무집니다. 이제 인원수 안에만 선착으로 무조건 들면은 기프트 카드 3만원권, 등록도 아주 쉬운 이 기프트 카드 3만원권, 1만원권을 또 준다고 하니까요. 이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의 탑 새로운 세계가 모바일 게임이잖아요. 컴퓨터로 모바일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은데 이제 구글 자체에 이제 모바일 게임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GPG라고 하는데 이번에 신의 탑이 GPG와 함께 약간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벤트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아무래도 구글 자체다 보니까 이 연동이 더 빠르게 확실하게 된다는 점, 그리고 훨씬 또 쾌적하고 화면도 더 커지고 딱 봐도 뭔가 깔끔하지 않나요? 이 UI 자체로도. 그리고 심지어 10월 31일까지 신규 다운로드를 하면은 첫 결제 1만원 크레딧도 준대요. 모바일 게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이벤트는 꼭 놓치지 않길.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이런 이런, 오랜만에 진귀한 손님이 오셨군. 직접 문을 열고 들어온 방문자가 얼마만인지.
허.
<laughs> 어때, 유리야?
오.
내 말이 맞지?
뭐야?
정말 문을 직접 열고 들어온 거야?
그렇다니까. 근데 저 애 무지 약해 보이지 않아? 하면서 살아남.
풀더빙이야? 근데 풀더빙은 너무 좋은데요?
어딜 그리 바쁘게 가니, 유리야?
뭐야?
또 깽판을 치러? 아니면 아버님 이름에 먹칠을 하러?
누나!
그만둬라. 최하층은 너 같은 꼬맹이가 관여해도 되는 곳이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언니는 볼 때마다 잔소리가 느는 것 같네.
어머 어머 어머.
역시 나이는 못 숨기는 건가?
나이 공격을?
여전히
나이 공격은 치사하다 진짜로.
아!
가보자 가보자. 아, 근데 파랑 언니가 이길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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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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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냐면 여유 있잖아. 어, 비껴나갔다 비껴나갔다. 어이씨 뭐야. 어, 아, 도망친 거네. 시간 번 거네.
층 안의 괴물을 피해 볼을 터뜨리면 합격입니다.
볼을 터뜨려라?
간단하죠?
헉! 오케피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우리 밤이 잘생기긴 했어.
다녀올게, 에반.
잠깐만요, 아가씨!
멈춰!
아, 잠깐만, 언니 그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죽이는 거잖아요. <laughs> 언니, 언니. 아, 30번째 밤. 아, 이미 있네. 휴, 다행이다. 주다헬 괜찮다. 다헬이 좋다. 라헬이 더 나쁜 앤지 제가 더 나쁜 앤지 겨뤄볼게요. 자신 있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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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럼 이제부턴 정당방위다.
어? 어? 언니!
어느 놈으로 고를까?
아니, 이 언니가 바로 나오네? 너무 좋다. 언니 해줘.
사이드 펀치!
뭐 서포터 못 준다. 아, 독침사 귀여워. 푸, 푸 이러는데?
새로운 파도에 몸을 실어보시죠.
어! 누구야? 나 카드 얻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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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뭐야? 동양풍이네? 유한성씨? 아싸. SSR 2개. 빠따 뭔데?
벨벳!
오, 궁 쓴다. 오, 뭐야?
가장 유효한 순간을
어허, 갑자기 차를? 아, 믹스커피 매니아야? 씨.
가장 경계하세요.
뭔데? 아, SSR 스킬 사용 뭐야? 레전드. 그리고 심지어 스토리 모드도 있네요. 이것도 진짜 재밌겠다. 밤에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거니까.
이 탑엔 매 층마다 시험이 존재합니다. 합격하면 다음 층으로 갈 수 있지요.
헉, 그건 뭐야?
하지만 그 대가만큼 탑의 시험은 아주 잔혹합니다.
그녀를 만날 수만 있다면 어떤 위험이 따르든 상관없어요.
멋진 각오로군요.
화련 누나?
좋습니다.
좋은데?
그럼 시험을 시작하도록 할까요?
나는 벌써 포기했다.
저 괴물의 이름은 흰철갑.
쟤 보자마자. 어떻게 나 혼자 가야지. 제일 센 데로 해서 가. 어쩔 수 없어. 다른 데 지금 못 넣어. 이기겠지? 아이, 화이팅! 제발. 아! 야, 너무 궁금하다. 야, 재밌다잉. 근데 이제 모험 스테이지를 깨야지 이제 개방이 되네. 이 스토리만 뿐만 아니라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밸런스를 다 맞춰놨네. 아씨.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스킬이 이제 컷신이라고 해야 되죠? 요런 것들을 미리 볼 수 있다고도 했거든요.
도와줘, 검은 사물!
어?
아!
아, 좋은데? 아까 처음에 튜토리얼에서도 나왔죠? 장미로.
다른 거 스킬들도 궁금하다. 그래도 소환 가챠 좀 맛만 볼까요? 픽업 동료 선택. 가장 앞에 라엘을 둘까? 그래도? 어떤 스킬 쓰나? 궁금해서. 이렇게 해서 해볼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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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언젠간 진짜 하늘을 만날 거예요. 별로?
이회진. 바로 떠도 또 이게 좀 약간 당황스럽긴 하네. 라엘 한번 스킬 한번 볼까요? 야, 표정이 되게 악독해 보여.
주인공은 나야!
헉, 어머. 주인공은 나야.
바로 나라고!
와, 표독스러운 거 봐. 야, 근데 신의 탑 보시는 분들은 이 친구 뽑아도 대사가 너무 현실적이어가지고 슬플 수도 있겠는데? 한 번 더 뽑아볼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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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제발, 가자! 아, 이거 확률이 너무 좋은데요? 아니 뭐야? 아니, 개해잔데? 아, 무슨 확정 매냥 나와. 제가 또 운이 좋으니까 보고 싶은 친구 있으세요? 스킬 궁금한 사람? 아니, 운이 좋아서 뭐 그냥 뭐 확정이라고 생각하고 가볼게. 뽑아줄게요. 왜 이번에 변하지 않는 거냐고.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근데 나 진짜 언니 한 번만 보고 싶어요, 진짜로. 나 이 언니 진짜 너무 보고 싶어, 진짜. 로제알 언니 진짜 제발 한 번만, 진짜 제발. 아, 제발. 두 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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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가 걷는 곳이 곧 길이 되는 거다.
레전드. 와, 이게 뜬다고? 맛있다! 맛있다! 언니도 나왔어, 언니도 나왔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레전드! 아니, 스스알 플러스 이거는, 아니, 뽑기 자체가 다르니까, 아, 이게 도파민이 미쳤는데요?
어쩔 수 없군.
개꿀! 와, 컷신도 이뻐. 레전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몰아쳐볼까?
누나!
파도야!
누나! 이쁜데? 아, 나 언니 진짜 미안해. 나 지금 에반 뽑아가지고 언니의 이 스킬 모션이 안 보인다. 아니, 스스로. 아니, 진짜. 레전드. 맛있다. 스물풀이 나오네. 맛있다, 맛있다. 야, 이거 그냥 끝나겠는데?
와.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초반 부분 그냥 완전 프리 패스 당하겠다. 아, 씨. 아, 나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카드가 잘 뽑히니까 빨리 밀고 싶어. 빨리 나의 한계점을 만나고 싶어. 나의 한계점을 만나고 싶어. 야, 이거 그냥 쭉쭉 가는데요. 그냥 쭉쭉? 기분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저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